네, 저희는 랜선 버스킹 온 고양 2021년 추석 연휴를 맞이해서 우리 고양 시민 여러분들께 드리는 문화 백신, 문화 산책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바로 두 번째 아티스트 소개해 드릴게요. 퓨전 국악팀 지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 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너무 오늘 벚꽃 같으세요.
반갑습니다. 와우.
거의 봄이 여기 지금 완전.
<laughs> 네.
네, 풍성한 가을, 네, 한가위를 맞이해서 우리 벚꽃 두 분 모셨습니다. <laughs> 네, 간단한
코스모스예요, 코스모스.
아,
네.
코스모스 좋다.
코스모스.
그렇죠.
맞다,
네.
아, 그런.
맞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음에서 가야금 병창을 하고 있는 송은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네, 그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음에서 경기민요를 하고 있는 김채원입니다. 네.
와, 어?
근데 이게 팀 이름이 너무 예쁜데요.
네, 지음이란 뜻은 서로 소리만 듣고도 안다는 뜻으로 저희가 어렸을 때부터 예고를 같이 나왔거든요. 예술고등학교를 같이 나와서 고등학교 때부터 함께 이제 공부 같이 해오고 이제 성인 돼서도 같이 이제 활동을 해보자 이래서 같이 만들어져서 지금까지 쭉 하고 있습니다. 네.
와.
와, 소리만 듣고도 안다?
네.
오, 뜻이 너무.
그러니까 그 정도로 친한 사이다.
아.
곱다, 곱다.
<laughs> 그럼 쭉 몇 년 정도 함께 하신 건가요?
<laughs>
한 11년?
<gasps>
12년.
12년.
네.
와, 이렇게 12년이나 같이 하셨으면 좀 싸우기도 하고 그러셨을 것 같은데 그런 일은 혹시 없으셨나요?
딱히 이렇게 크게 싸운 건 없고 아무래도 음악을 하다 보니까 음악적으로 약간 서로 의견을 내다가 약간 그런 건 있었는데 이렇게 조율하면서 <laughs> 네.
아니, 뭐 그런 거야. 뭐 당연히 좋은 음악을 하고자 하면 당연히 의견 부딪혀야 또 좋은 거잖아요.
그럼요.
맞아요.
더 좋은 거를 말리기 위해서는. 그런데 이렇게 다투거나 그 외에는 그런 적이 없다고 하니까 정말 거짓말 같지만 네, 판단은 여러분께. <laughs>
<laughs> 그럼 우리 팀 멤버랑 함께 하니까 이게 좋다 이런 점들 있나요?
아무래도 소리만 듣고도 안다고 했으니까 이제 딱, 이날 갑자기 내일 공연을 한다 이러면, 느낌 알지? 가자. 약간 큐 하고.
오!
우와.
그리고 공연 중간에도 약간 무슨 상황이 생기면은 서로 이제 대처를 잘 하는
네. 돌발 상황 있었을 때. 네.
오, 그러면 갑자기
편인 것 같아요.
손을
궁금한 게, <laughs> 내가 손을 들었지? 돌발 상황이 뭐가 좀 그런 에피소드 있을까요?
갑자기 뭐 듣고 싶은 곡을 요청하신다던가.
아, 그 거리
신청곡.
네.
버스킹 할 때,
네.
네. 그리고 약간 뭐 멘트라던가 아니면은 뭐 그런 절 나누는 것도 그냥 눈빛으로 너가 먼저 약간 <laughs>
이제 갑자기 까먹었었을 때 갑자기 가. 막 <laughs> 이러면 받아서 갑자기 알겠어.
맞아, 맞아.
<laughs>
아, 그게 말하지 않아도 어깨로,
가.
이 정도만 해도,
눈으로 가.
어, 와.
야, 정말 찐친.
아, 진짜 찐친. 혹시 그러면 아까 신청곡을 했는데 모르는 곡을 신청하셨다. 그러면 어떻게 하시나요?
음원 찾아보시라.
그거밖에 없죠. 또 지음만의 또 이런 음악, 노래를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혹시 군밤타령 들어보셨죠?
어, 네.
네, 교과서에도 실려있는 바람이 분다.
어떻게 시작하죠? 오, 알아, 알아, 알아. 아, 원래 또 제목을 모르잖아요. 아, 저만 그런가요?
네, 맞아.
네, 제가 들으면, 아, 나 저거 알아 하는데 이게 또,
들으면, 아.
보통 국악이 그렇더라고요. 네.
어.
아니, 네, 몰라 뵀습니다.
짧게.
<laughs>
<laughs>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분다.
연평 바다에 얼싸 돈바람 분다.
연평바다에 얼싸 돈바람 분다. 얼싸 좋네 아 좋네 군밤이요.
얼싸 좋네 아 좋네 군밤이요. 에헤라 생률 밤이로구나.
에헤라 생률밤이로구나.
네,
네, 여기까지.
와, 진짜, 와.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불어.
맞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아우, 정말.
이러한 곡들을 거리에서 또 불러주시면 정말 좋아하시겠어요.
네, 맞아요.
그쵸?
그러게요.
가다가도 이제 멈춰서 보다가 가시고 또
아.
특히 이 군밤 타령은 저희가 미리 알려드려서 그 바람이 분다 한다면 마이크
아.
다 같이.
이런 곡을 많이 하고 있어요.
아.
그럼 저희 한번 해보죠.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우리가 관객이다.
다
네. <laughs> 열정 관계.
자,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불어,
바람이 불어.
눈이 온다.
눈이 온다.
눈이 온다 하고 이제 같이
이런 식으로. <laughs>
아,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다.
가는 사람 막고 이제 부르고 가라 이렇게.
네.
아,
<laughs>
대박.
진짜 이 국악의 힘이 그런 거 있잖아요.
있어.
진짜 우리 것이 좋은 것이요. 뭐 이런 것처럼 진짜 들어보면 아, 이래서 내가 한국인이구나 <laughs> 하는 것도 또 알게 되고 몸 안에서 저절로 이렇게 흥이 나는.
<laughs> 나는 약간 국뽕이라고 하죠. <laughs> 국뽕 차오른다.
<laughs>
약간 <laughs> 이렇게 갑작스러운 요청에도 완벽한 하모니로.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역시 찐친은 다르다.
아, 정말.
이렇게 음악 외에도 혹시 서로 뭐 공유하거나 그런 취미가 있으실까요? 그런 건 조금 다른가요?
없다.
약간 노는 스타일?
아, 어,
노는 스타일? 아, 노는 스타일? <laughs>
아, 둘 다 흥이 많아가지고.
맞아요. 아.
정말 되게 곱게 차려 입으셔서 오늘은 되게
<laughs> 이렇게 손도 이렇게 모으는 게 다 노는 스타일.
약간 노는 스타일?
아, 또 거리에서 국악 공연을 하면 좀 즉흥성 있는 공연이 좀 많으니까 혹시 그 좀 기억에 남는 관객분이나
저희 공연 중간에 공연 보시고 너무 감동받았다고 음료수 사다 주신 분들도 계셨어요.
아, 너무 좋다.
야, 그 마음이 너무 감사하네요.
네. 네, 맞아요.
진짜.
그리고 버스킹 공연하다가 어린 애기들도
어린이? 애기들?
애기.
맞아.
너무 단체로 이제 유치원 친구들이 나왔다가 보고
이제 산책 나와가지고.
아, 아,
가고, 그리고 저희 공연 보시고 또 공연 또 요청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거기서 바로 또 예.
네.
즉석으로 이렇게.
네네.
네.
아, 다음에, 오,
다음에 저희 와주세요 이렇게 하고.
이건 진짜 길거리 캐스팅.
이야.
네.
맞아요.
<laughs>
와, 맞네, 맞네, 진짜.
길거리 캐스팅을 이렇게 공연을 하시면서 또 힘들었던 적이나 그런 적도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그야말로.
너무 더웠을 때.
이 친구가 또 가야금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가야금 받침대, 의자, 또 앰프 다 둘이서 다 챙겨야 되니까.
네.
앰프?
네, 저희도 앰프도 이렇게 들고 다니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막 양쪽 어깨 서로 짊어지고
아.
맞아.
막.
오.
이렇게 막. <laughs>
아, 두 분이서 다
<laughs>
네.
그거를.
네네, 맞아요.
네.
와.
혹시 향후 계획이 좀 있으신지?
공연도 많이 하고 그리고 저희가 약간 그 전엔 전통 좀 위주로 했었는데 이제는 약간 퓨전 쪽으로도 하려고 지금 곡 작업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지음팀만의 시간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홍보 타임.
<laughs>
방금 이제 사인 보냈어.
가. 막 이렇게.
야, 네가 할래? 내가 할까? <laughs> 이거 나 봤어. 우리 여기 가야금 선생님이 오른쪽 아래 입술이 이렇게 네가 할래?
알았어. 이렇게.
알았어, 내가 할게. <laughs>
<laughs>
네, 저희 지음은 가야금 병창과 경기민요로 전통뿐만 아니라 퓨전 국악까지 남녀노소 누구나 흥겹고 쉽고 재밌게 들을 수 있게 저희 지음만의 색깔로 곡을 구성을 하고 공연도 구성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laughs> 유튜브도 많이 봐주시고 그다음에 저희 지음 고양 버스커즈로 활동하고 있는 저희 지음 많이 사랑해주세요.
야, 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좋습니다. 만족하셨어요.
좋겠어?
아.
그,
저희가 또 이렇게 팀에 어울리는 마무리를 하고 있거든요.
국악하면 추임새죠.
그렇지.
네.
아우.
어떻게?
저희가 얼씨구 하면은 좋다로 끝내기.
네.
어.
그냥 얼씨구 그냥 얼씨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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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색가 얼씨구 이렇게 할까?
그래, 얼씨구.
그냥 얼씨구 이렇게 해주세요. 얼씨구. 그리고 좋다는 좋다.
얼씨구. 아하, 어하, 너무 재밌다.
좋다.
아, 나 이런 거 좋아하는데. 이런 거만 계속했으면 좋겠다.
국악교실.
<laughs> 좋습니다.
지음
얼씨구.
얼씨구.
좋다.
좋다. 우, 감사합니다. 좋다, 좋다. 너무 좋다. 아, 좋다, 좋다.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분다.
연평바다에 얼싸 돈바람 분다. 얼싸 좋네 하 좋네 군밤이요. 에헤라 생률밤이로구나. 달도 밝다.
달도 밝다.
우주강산에 얼싸 저 달이 밝아. 얼싸 좋네 하 좋네 군밤이요. 에헤라 생률밤이로구나. 눈이 온다.
눈이 온다.
이 산 저 산에 얼싸 흰 눈이 온다. 얼싸 좋네 하 좋네 군밤이요. 에헤라 생률밤이로구나. 개가 짖네.
개가 짖네.
눈치 없이도 얼싸 함부로 짖네. 얼싸 좋네 하 좋네 군밤이요. 에헤라 생률밤이로구나. 산도 설고
물도 선대.
누굴 바라고 얼싸 나 여기 왔나. 얼싸 좋네 하 좋네 군밤이요. 에헤라 생률밤이로구나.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분다. 연평바다에 얼싸 돈바람 분다. 얼싸 좋네 하 좋네 군밤이요. 에헤라 생률밤이로구나.
꽃 사시오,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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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꽃바구니 울러매고 꽃 팔러 나왔소. 붉은 꽃 파란 꽃 노리고도 하얀 꽃 남색 자색의 연분홍 불긋불긋 빛난 꽃 아롱다롱의 고운 꽃. 꽃 사시오 꽃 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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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사랑 사랑의 꽃이로구나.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청천 하늘엔 잔별도 많고 이내 가슴에 희망도 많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국악그룹 지음입니다. 저희는 어려서부터 소리를 함께 해온 친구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서로 소리만 듣고 안다는 뜻으로 이제 가야금 병창과 민요가 만나서 결합된 그룹입니다.
네, 저희 지음은 거리로 나온 예술을 통해 고양 시민들이 국악을 조금 더 친숙하게 느낄 수 있도록 가야금 병창과 경기 민요로 다양한 지음의 색깔을 보여드리고 코로나19로 인하여 힘든 일상 속에서 저희의 음악을 통해 힐링을 드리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